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는 남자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골치 아픈 민법 용어 화해입니다. 화해. 화해라는 말은 어렸을 때 많이 하셨죠. 친구들하고 싸우면 악수하고 화해했잖아요. 그 화해를 말하는데 법적인 의미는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화해가 뭐냐면요, 분쟁 당사자가 양보하여 분쟁을 종료시키는 행위로서 분쟁 당사자가 서로 양보하여 당사자 사이의 분쟁을 종지, 끝낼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이에요. 다시 말하면 상호 양보를 통해 가지고 분쟁을 끝내기로 하는 계약을 우리가 화해 계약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시험에 나올 것은 뭐냐면 착오와 관련돼서 나오거든요. 자, 왜냐하면 우리 민법 제733조가 화해계약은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지 못한다라고 규정을 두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화해라는 것은 너도 조금 양보하고 나도 조금 양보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서로 양보한다는 얘기인데 서로 밀고 당긴다는 건데, 그러면 밀고 당기려면 무엇을 쌍방간에 전제하고 있어야 되냐면 틀려도 상관이 없다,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는 것을 상호간에 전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밀고 당기고 서로 양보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화해계약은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지는 못합니다. 그럼 꼭 못하느냐? 첫째, 우리 민법의 규정을 두고 있는데 목적인 분쟁 이외의 사항에 착오 있는 때와 또 우리 판례는 당사자 자기가 하는 착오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거는 화해계약이라 하더라도 착오를 이유로 뭐 할 수 있어요? 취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목적 분쟁 이외의 사항, 분쟁이 아닌 사항. 예를 들어서 제가 보험회사하고 합의를 했어요. 교통사고 나가지고 제가 팔이 부러져 가지고 합의했거든요. 근데 그 합의 금액이 적다 이런 이유만으로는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허리가 골절됐다는 사실이 밝혀졌단 말이죠. 그러면 분쟁의 대상이었던 것은 팔이 부러진 거고 허리가 부러진 것은 분쟁의 대상이 아니었으니까 이때는 착오를 이유로 뭐 할 수 있는 거죠? 취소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당사자 자기가 하는 착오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이런 겁니다.
제가 폭행범으로 오인받아가지고 500만 원 주고 합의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진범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러면 저는 그 화해 계약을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화해 계약을 할 뭐가 아니었죠? 당사자가 아니었잖아요. 합의할 필요가 없었던 사람이잖아요. 이때는 당사자 자기가 한 착오로서 화해 계약이라 하더라도 착오를 이유로 뭐 할 수 있는 거죠? 취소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 볼게요. 자, 화해 계약이란 서로 양보를 통하여 분쟁을 종결시키기로 하는 계약을 우리가 화해계약이라고 하고, 화해계약은 어차피 틀려도 상관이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니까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다. 착오를 이유로. 다만 분쟁이 아니었던 사항에 관한 착오나 또는 당사자 자기 관한 착오, 다시 말하면 합의할 필요가 없는데 합의한 경우에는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